안 걸리잖아. 부산까지 갔다 오면 얘기는 달라진 거야, 선생님.
아니 그 다른 데 얼마 걸리냐고 시간.
다른 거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, 예, 차종에 따라 약간 차이 있는데 삼, 사십 분이면 거의 끝나요, 화물차들. 부산 갔다 온 얘기를 귀담아 들어야 돼, 벌써. 일곱 대 달고 하루 가서 한 대가 불렀는데 안 간다 그래서 내가 일곱 대 달면 끝나는 거 아니야, 이게 기사님.
근데 우리는 우리 시내버리 차들은 사실 별 저희가 없는데
음. 힘 때문에 달으라고.
저 저 저 저 장거리 차들 우리는 전부 어, 장거리 차들은
장거리는 끝나는 얘기고. 부산 간 이유가 왜 부산을 가냐면 사장님, 그분들은 부산에서 어디 가냐, 저 목포만 다니는데 이쪽 못 올라온다는 거야. 그래서 두 대가 만들다가 아기 웬만하면 딴 사도 얘기 좀 해줘보라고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일곱 대 달고 왔잖아요. 부산 가 출장 가서. 그럼 얘기는 다 끝났다는 얘기야. 아무 말 안 하잖아. 저기 아랫역에서도. 이 소문이 엄청 퍼지는 거야. 무슨, 무슨 이 캐논스 사장님도 차 요번에 바꿨어. 그분도 좋아하고 그러잖아. 캐논스 아시잖아. 빨간 차. 요번에 차 내놔서 중고차 그거. 딴 차로 바꿨지 미국 차로다가 그분이 또 따로 바꿨다. 거기 따라 옮겨 달았잖아. 또 얼마 고맙냐고. 캐논스 써먹다가 빼서 자기가 그분 손재주가 있더라고. 자기가 스스로 다 옮긴 거야. 빼서. 그 좋아하잖아 사장님. 내가 연로종아 그분한테 몇 개 가지냐면 세 가지더라. 세 가지 다 인정해 그분이. 신기한 건 뭐냐면 궁합이 잘 맞더라고. 더 나아지는 거야 차가. 그런 게 있어. 내가 내가 안 돼. 그걸 다 돈하고 연결되니까 내가 힘들어하는 것도 있어. 야, 이거 어떻게 좀 설득을 잘 해볼까, 도움을 드릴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. 근데 믿어줘야 나를 내가 더 도와주잖아. 많이 팔려야 되겠지만 앞으로 많이 팔릴 겁니다. 그런 장점을 갖고 있다고. 그냥 돈 벌고 싶은 마음이 없어. 나도 도움이 되지만 쓰는 고객님들, 사장 같은 분들, 화물차 가신 분들 요즘 기름값도 장난이냐고. 운반비보다도 그렇잖아요. 기름값에서 막 까지는 거야. 돈 벌면 뭐해 옛날 같지 않은데 기름이라도 줄여야 되니까 운반비를 줄이려면 차량 유지비라도 나온다. 좀 나온다고. 교통비라도 나오든지 막말로. 얼마나 고마운 얘기야. 한번 투자해볼 만하잖아. 예?
우리 사무실 타는 애들 많거든 이거.
어, 많죠 지금. 조양호수도 몇 대 달아있어. 안에도 달려있어. 쌈싸움 나 데리고 났잖아. 술 한잔 먹고.